이거 아십니까? 이거 아세요?
Midnight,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내일 아침에 또 게임즈 WOD를 할 거예요. 75 toes to bar, 8kg bike, 75 chest to bar, 8kg bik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
inside your voice for sure.
야미! 팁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ymnast pull-up, toe to bar, 머슬업, 그립을 잘 쓰는 방법이랑 그립을 왜 쓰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겁니다. 이것만 하시면 여러분들 풀업 개수가 무조건 늘 거예요. 충성 아모띠입니다. 자, 오늘은 8월 10일 수요일이고요. 9시 47분입니다. 오늘 제가 원래 유튜브를 찍으려고 고프로를 챙겼거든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오늘도 본의 아니게 늦잠을 잤습니다. 알람을 2개 맞춘다 했잖아요. 7시 반 45분 했는데 7시 반 거 듣고 아, 또 자야지 했는데 눈 뜨니까 8시 59분인 거야. 망했다. 가가지고 급하게 가서 오전 운동하고 오후 운동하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집에 왔습니다. 간단히 밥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밥은 러브이 슬라이스 닭가슴살 2개, 그 다음에 오늘 밥을 좀 많이 먹어서 요거 2개랑 집에서 보내준 복숭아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 그 다음에 제로콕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전기세가 나왔습니다. 전기세 36,490원. 많이 나왔구만. 전기세를 좀 내야지. 안돼. 36,490원 결제. 자, 전기세 내고 택배가 안 왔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이거를 9에서 10으로 이렇게 바꿨거든요. 바꾸면서 마그네틱 그립, 원래 이거를 제가 썼었는데 이거를 9을 팔면서 이것까지 같이 팔아버렸어요. 주문을 못 해가지고 이걸 따로 주문을 하나 했습니다. 자석이라서 헬스할 때 엄청 편하단 말이에요. 제가 이거 보시면 DJI라고 해서 이거 짐벌에 붙이는 자석인데요. 헬스할 때 이렇게 벽에 붙여놓으면 엄청 편하게 쓸 수 있거든요. 이걸 쓰다 보니까 이게 또 있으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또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클립을 찍어서 이렇게 써도 되고 자석이 있으면 붙여가지고 찍을 수도 있고 이걸 시켰습니다. 그래서 원래 오늘 운동한 것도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늦잠을 자서 그럴 여유가 없었어요.
시간이 많잖아 우리 오늘.
맞아, 오늘 시간이 없을 것 같다. 아까 했는데?
좋았어.
아, 진짜? 맞아.
나도 모르게.
난 너.
아니, 나도 모르게.
제가 지금 보는 게 뭐냐면
와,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
이거 아십니까? 이거 아세요? 넷플릭스에 있는 체인지 데이즈라는 예능인데 네 커플을 모여놓고 커플끼리 이렇게 바꿔서 데이트를 하는 거야. 난 이해가 안 가. 난 진짜 아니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전혀 상상하지도 못했던 그런 내용을 가지고 이런 예능을 찍고 있더라고. 근데 재밌어요. 보다 보니까 지금 5화까지 왔어요. 아, 진짜 이런 거 왜 보지? 왜 이런 걸 하지? 했는데 꿀잼, 개꿀잼입니다. 너무 재밌어요. 지금 멈출 수가 없습니다.
나도 대화를 해.
마카롱 만드는 거.
나? 안 돼. 나.
아니.
어? 면을 살짝 두고.
어떤 시간보다 둘이 있는 시간이 더 많은 거야.
저는 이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0시고요. 내일 아침에 또 게임즈 WOD를 할 거예요. 75 toe to bar, 8km 바이크, 75 chest bar, 8km 바이크. 오늘 또 내일 오전에 유산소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 오늘은 이제 쉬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꿀잠 주무십시오. 자, 아침입니다. 아침 좀 먹고 가도록 할게요. 자, 아침 복숭아 하나, 닭가슴살 2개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까지 먹을게요. 아, 감사합니다. 7시 56분입니다. 자, 닭가슴살 먹겠습니다. 자, 8시 6분인데 나가야 됩니다. 고구마 먹겠습니다. 썩었어요. 빠르게 먹고 가야지. 아! 썩었어요. 다 썩었어요. 아, 참. 밖에 놔두다가 어디 갔다 왔는데 조금 늦게 집어넣었어요. 고구마가 좀 썩었는데 오늘은 알람을 잘 들었습니다. 시리야, 오후에 비 많이 와?
오늘부터 오늘까지 비가 올 확률이 높아요.
욕 멈춰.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시작을 한번 해보자. 대박 되겠구만. 와, 뭐야?
성형한 거 아니야? 눈이 왜 이래?
야, 니 좀 많이 부었다. 머리도 이쁘게 싹 붙이고.
와, 귀엽다. 배꼽이 없어졌네. 배꼽을 막아버렸네. 배꼽 때는 없겠네 그러면.
고생했네.
형 혹시 웃다가 배꼽이 빠져버린 거야?
<laughs> 야, 잘하는데? 어떻게 저런 드립을 칠 수 있지? He's so brilliant. 야, 준아 운동해?
준아 쉬어야지. 자, 가보자 그러면. 2022 크로스핏 게임즈 이벤트 1 75 toe to bar 5마일인데 이제 키로는 8km거든요. 바이크.
Erg?
근데 원래는 진짜 바이크인데 우리는 없기 때문에 75 chest bar, 그 다음에 8km 바이크.
보통 이거 얼마나 걸려?
이거 게임즈 선수들 38분, time cap은 50분. 75, 8km, 75, 8km. Time cap 안에 들어오는 걸로 하자. 출발! 3, 2, 1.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so alive. Make it last forever. Stop in time. Yeah, I'm surrendering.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아, 다리야. 37분 39초.
할만했니? 할만했어?
지겨워. 자, 40분 안에, 40분 안에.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가자! 넘어가! 4, 2, 1, 안 돼, 더해, 더해! 탈락. 요. 초점아, 잡혀라.
아, 나. 떴다. 루이야, 어땠노?
땀을 8리터는 흘린 것 같아요.
응. 게임즈 선수들 얼마나 하는지 보자.
밖에서 산악 바이크 타는 거랑 좀 다르겠죠?
그게 훨씬 어렵겠지?
몇 분 페이스로 탔어요?
56초.
56초. 딱 16분 정도 나왔더라고요.
더 이상 빨리 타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아. 왜냐면 너무 장거리니까. 와, 36분 47초. 게임즈 선수들은 1등이 36분 47초입니다.
아, 형님 몇 분이었죠? 30?
나 37분 39초인가 그랬어. 야, 씨, 이거는 미친놈들이네. 1, 2, 3등까지가 36분대, 4등부터가 37분대. 자, 오전 운동 끝. 숙소를 또 알아볼 때가 왔습니다. 저희가 노래 부르면서 잠깐 언급을 했지만 워크샵을 갑니다.
힘드네.
이거 재밌다.
힘들다.
재밌네. 이걸로 우리 워크샵 가서 이제 게임하자. 뭐 스웨덴 서울 워크샵이죠. 워크샵이 뭔데? 자, 검색해보자. 자, 워크샵. 전문적인 기술 또는 아이디어를 시험적으로 실시하면서 검토하는 이걸 이제 숙소를 잡아야 되는데 제가 그 숙소 담당입니다.
우리도 아니다. <laughs>
우리가 가는 거는 20, 21일.
8월
성인은 이거밖에 없어? 이게 다야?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8월 20일, 21일 자리 있나요?
아유, 몇 식구인데.
그 남자 7명이에요. 네, 여보세요?
예.
네. 네네네.
아니, 하나 남았네, 하나.
아, 저희 7명이요.
안 돼.
안 돼요? 아, 나중에 또 연락드릴게요.
네.
네. 아, 허리야. 아, 다리야. 난 이게 제일 힘들다. 청소보다 머신들 옮기는 게 제일 힘들다. 이거 때문에 스트레스야. 진짜.
목요일이 존나 싫어.
옮기는 게 제일 빡쳐.
아, 어제 우리도 가요. 정리.
아, 형님 태우고 왔어? 23?
나랑 뭔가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배꼽 모자이크 했네.
그럼 준비 화장실 하고 우리들이 샤워실로 가는 거다.
예.
오케이. Let's go. Let's go together. 그대 나의 챔피언. 승리하리라.
고향 가져가? 고무장갑 하나.
오. 아, 좋아요. 좋아요. 영미! 좋아. 영미! 어.
어휴, 샤워실 끝. 휴대폰 소리 들어올까봐.
너네 둘은 자격이 있어. 지금 여기를 만든 거야.
충성 아모띠입니다. 청소를 끝내고 왔습니다. 오늘은 원래 이런
왜 기다려?
<laughs>
저렇게 사람 눈치를 주는
혹시 죄송한데 사무실로 좀 들어가실 수 있어요?
아니, 내 박스에 내가 여기 앉아있지도 못해.
가르치고 뭐 이런 알려드리는 영상은 안 찍으려고 했는데 그냥 팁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ymnast pull-up, toe to bar, muscle-up, 그립을 잘 쓰는 방법이랑 그립을 왜 쓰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손바닥 보호대입니다. 그죠? 여러 가지 회사의 제품들이 있어요. 뭐 있죠? 빅토리 그립, 또 베어 컴플렉스 뭐 이런 그립들이 있죠. 근데 9년 정도 하면서 처음에는 그게 없었어요. 손바닥으로 하면서 손바닥 터지는 게 이제 자랑이었는데 지금은 터지면 그립을 제대로 못 쓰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립을 어떻게 쓰면 손바닥이 안 터지고 풀업을 조금 더 쉽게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손바닥 보호대는 뭐 다들 거의 모양이 이렇게 생겼죠. 구멍이 있는 제품도 있고 구멍이 없는 제품도 있는데 저는 구멍이 없는 거를 조금 더 선호를 합니다. 왜냐면 손가락을 넣는 것보다 이제 빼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굳이 구멍이 있을 필요가 있나 해가지고 없는 거를 제가 쓰고 있고, 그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자기가 손가락을 넣는 게 편하면 넣는 걸 쓰셔도 되고, 이 손바닥 보호대의 역할은 손바닥 보호가 주 역할일 것 같지만 제가 느꼈을 때는 그건 두 번째라고 봅니다. 헬스장이나 뭐 역도할 때 스트랩을 쓰잖아요. 바벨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감아가지고 손이 안 풀리게 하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용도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이제 손바닥 보호대를 처음 쓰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손바닥에 딱 붙어서 이렇게 써요. 이렇게 되면 손바닥은 보호가 될 수가 있는데 이거를 100% 다 활용을 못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50% 정도만 활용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손바닥 보호대를 쓸 때는 이 그립을 손바닥에 가깝게 최대한 당겨주세요. 그 상태에서 그립을 최대한 안으로 집어넣고 손 전체로 감싼다기보다는 손가락 끝으로 누른다고 생각을 하고 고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손가락이 살짝 뜰 거예요. 이 공간이. 양손 다 이렇게 해서 안으로 최대한 깊게 집어넣고 요겁니다. 이것만 하시면 여러분들 풀업 개수가 무조건 늘 거예요. 전완이 아프다, 뭐 손바닥이 아프다, 크게 두 가지인데 이렇게 되면 손바닥 아픈 건 일단 거의 무조건 많이 줄어들어요. 전완 아픈 것도 굉장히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그립을 잡을 때는 점프해서 잡으면 요렇게 요거를 연습을 많이 하시래요. 점프해서 최대한 감아 잡는 연습. 요렇게 여기에 체중을 최대한 실어줘야 된다. 요렇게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요렇게 잡는 사람들이 있고 요렇게 잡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뭐 본인이 더 선호하는 방법을 하시면 되나, 이게 편하다 이걸로 하시고 이게 편하다 이걸로 하시면 되는데, 뭐 이게 더 안전하다는 해요. 근데 저는 이게 편해서 이걸로 합니다. 뭐 정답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더 편한 걸로, 더 맞는 걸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길이는 어느 정도 되는 게 좋은지.
이 길이는 제가 느꼈을 때는 구멍이 없는 거잖아요. 제 기준입니다. 손을 딱 폈을 때 이게 너무 길면 잡을 때 오히려 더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보통 여기 첫 번째 마디, 중간 손가락 첫 번째 마디 밑으로 가게, 이걸 끝까지 당겼을 때 기준입니다. 정답은 아닙니다. 제 기준이니까. 보시면 어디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지 보일 거예요. 무게가 어디 실리는지. 여기는 많이 깨끗합니다. 그죠? 여기에 힘이 많이 실리니까 많이 닳았죠. 그래서 보통 그립을 쓸 때는 이쪽 부분이 많이 찢어져요. 그래서 이것도 소모품이잖아요. 상급자들은 체중이 많이 실려요. 더 빨리 해지고, 초보자분들은 잘 못 쓰니까 오래 쓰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보통은 좀 상급자다, 나는 좀 잘 찢어 먹는다 하시면 제가 느꼈을 때는 굳이 비싼 걸 쓸 필요 있나 이겁니다. 제가 쓰는 거는 가격은 9,000원인가 그렇습니다. 그립을 쓸 때는 최대한 말아서 잡고 손가락 여기를 힘을 준다고 생각하고 꽉 누르고 풀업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뭐지?
삼겹덮밥.
삼겹 제육덮밥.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잘 먹습니다. 많이 드세요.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자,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그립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 또한 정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저는 그냥 제가 써보고 그냥 느꼈던 점들, 그리고 제가 조금 더 도움을 받았던 것들을 좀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그것만 조금 참고해 주시고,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립을 만들려고 했어요. 이게 잘 안 됐습니다. 같이 함께 만들려고 했던 이 브랜드가 펄스라는 회사에서 같이 만들려고 했지만 이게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출시가 안 되는 걸로 됐고, 그 과정에서 제가 펄스의 그립을 받아서 썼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그립이 괜찮은 거예요. 제가 아까 그 쓴 그립도 한 2달 정도 쓰고 있거든요. 근데 뭐 그립이 찢어지는 것도 없고 이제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대표님한테 말씀을 드려가지고 샘플을 몇 개를 더 받았습니다. 이렇게 그립의 가격을 듣고 아, 이거는 추천을 드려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립을 소개를 해드리면 제가 쓰는 거는 펄스 카본 X 이 그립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멍이 없는 그립에다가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생겼습니다. 사이즈는 M이나 라지 사이즈를 쓰고요. 가격은 사이즈에 따라서 조금 다르더라고요. 요즘에는 이 그립도 정말 많이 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요거는 이번에 새로 출시가 됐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런가 했는데 손에 익으니까 더 괜찮아지더라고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서 저는 ring muscle-up이나 bar muscle-up 할 때 손을 걸면 이 부분에 이렇게 접히면서 조금 더 걸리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 그립도 괜찮아서 요즘 자주 쓰고 있습니다. 이게 스몰이 9,800원, 미디움이 10,360원. 여튼 가격이 10,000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000원 정도 합니다. 제가 예전에는 뭐 베어 컴플렉스도 쓰고 빅토리 그립도 쓰고 이렇게 써봤는데 가격대가 다들 세니까 부담이 많이 됐어요. 가격이 뭐 3, 4만원, 5만원까지도 이렇게 나가니까. 근데 이게 제가 가격을 듣고 10,000원이면 엄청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추천을 드리려고 거기 대표님께 말씀을 드려서 받았습니다. 받아서 이거를 저도 지금 쓰고 있고, 또 중요한 거는 이게 철봉에 따라서 그립감이 또 다를 수가 있어요. 어떤 철봉에서는 이게 미끄럽고 어떤 철봉에서는 잘 붙고 이럴 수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써보시면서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체육관에는 이거 잘 붙는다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우리 체육관에는 이게 안 좋다 하시면 또 다른 그립도 써보고 이것저것 쓰면서 자기한테 맞는 그립을 찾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까지는 굳이 비싼 거를 살 바에 좋다고 생각을 하고 이걸 쓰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뭐 한번 써보시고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10,000원이면 뭐 4, 5만원 하는데 10,000원이면 괜찮지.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 팔린다고 저한테 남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고 뭐 10원 하나 하나 받는 거 없으니까 광고 아니니까 편하게 한번 사보시고.